우리 수능 끝나면 어디로 놀러 갈지 뭐 뭐.
사실 스터디 카페 가면 잘 것 같아.
나 집 가서 수학할 거야. 나 이렇게 박제 안 해주면 안 할 것 같아. 나 수학해야 돼.
나, 나 집 가서 무조건 가. 스터디 카페 가서 강의 들을게.
어, 너 스터디 카페 갈 거야? 응. 안녕.
이거 못 지키면 나 진짜 완전 개똥 바보.
<laughs>
누구도 같아.
유튜브.
헤이.
Hi hi. 저번에 킨더조이 깡을 했는데 저번에 했던 걸 실수로 날렸어. 내 실수는 아닌데 아무튼 <laughs> 누가 뭐 깔래?
응? <laughs> 이거 똑같지 않아? 아니 완전 다른데?
누가 뭐 할래?
눈 감고 골라봐 너가.
섞었어?
섞었어.
응. 자, 동시에 까볼까요? 그치? 허허.
<laughs> 너무, 너무 다른데? 이거 어떻게 까냐? 어 뭐야?
대박.
아 나는 나는 저번 거랑 똑같은 거 같아.
아, 그러네. 저번 거랑 비슷한 게임하는 것 같아.
이 근데 이게 어. 아 이게 야 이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?
뭐 근데 어디다 쓰는 거야, 이거?
이거, 이건 뭔지 모르겠어. 이게 뭐야?
봐야지. 봐야겠지.
외계인이 들어있어요.
<laughs> 눌러 그냥.
초점을 내가 따라가면 되는 거야?
아니 아니. <laughs> 너가 초점을 선도해. <laughs> 아니 너가 너가 눌러 눌러서 만들어. <laughs> 유행도 따르지 말고 네가 만들어.
어, 너무 멋지다.
못하겠어. 어떻게 뭐 <laughs> 이렇게 어려워?
이건 뭐 하는 건데 이거? 이거 스티커 붙여서 이렇게 아 악당을 물리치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. 완성. <laughs> 너무 귀엽다.
내려간다.
그림이 이런데.
아, 팔을 찢었어. 원래 원래 히어로는 상처 없이 완성될 수 없어. 뭔지 알지?
아 얘도 히어로야?
아니 그냥 대충 아무 말 하는 거야.
<laughs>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나, 날려도 되겠지?
그냥
좀 더 날아볼 수 없어? 어머. <laughs>
이건 아닐 거 아니야.
야 우리 누가 더 멀리 나가래? <laughs> 너, 너 지면 안 돼. 야, 이 지겠네.
어. 주워줄 생각 없다. 강하게 커. 강하게 크렴. 어머, 괜찮아?
그 사람.
<laughs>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아니 이거 약간 이렇게 해야 돼. 겐점 찬점.
괜찮아요? <laughs> 아, 역시 어렵다. 근데 또 게임하는 거야. 또, 또 휴대폰이랑 연결해서 또. 너무 어두워. 아, 대, 우와. 잘 되네. 역시 이십일 세기.
아 이름 알았어. 스펜스. 잘생겼다 그러니까 도망가네 막.
아, 약간 쑥스러워가지고.
어, 야. 야 여기 봐. 네 뒷모습 찍고 싶지 않아. 아 여기 새도 있고.
아, 이제.
아까 내가 뽑은 애들 모르는 건 나 말, 말 찍은 적이 없는데 말이 있어.
근데 제 말 뭐야?
이거 맞지?
응. 아, 맞아, 맞아.
막 책 일기 쓰는 거?
응? 어디, 어디 가가지고 그림 그리기 활동하는 거 아니겠지?
아 내가 얘지? 새가 아니라. <laughs> 아 그림 봐.
아, 이거 열심히 하자, 열심히 하자.
아 짱구룩인가요?
약간 비슷하죠? <laughs> 우린, 우린 이것만 있는 줄 알았어, 색. 근데 이만큼.
아 맞아. 어 맞아.
맞아. 이 정도 갈게요.
아 이거 그 약간 장승 같은 건가 보다.
어, 괜찮아, 그치?
오.
아니야?
아, <laughs> 귀여워.
아직 괜찮아. 오케이.
아, 이게 끝이야? 찍으세요.
하고 이따 이걸로 일기 쓰잖아. 너 너무 귀여워.
어, 맞아.
어, 이거 뼈 발굴하는 거 아니야? 이거 하자.
어, 어.
어, 재밌겠다, 재밌겠다.
난이도가 막 일곱 살 그거였어. 제일 어려운 걸로 했다고 우리.
우리 일곱 살? 아, 완전.
나중에 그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이렇게 계속 파.
아, 야, 발굴하는 거 맞네.
이런 데 있을 것 같잖아. 저 천재야. 여기도 있을 것 같아.
뭐 하는 거야 이게 대체?
그냥 일단. 아, 이거를 이렇게. 아, 너무 쉬워. 이게, 이게 일곱 살? 벨로시랩터. 칠면조 크기. 축하해, 축하해. 얘 이름 뭐, 뭐였지? 조세였나?
시 조세. 킨더 생각 그랬는데.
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논다고?
아, 이제 일기 읽는다.
지금 놀 때가 아니야. 피터가 말했어요. 오늘 안에 이 그림을 다 그려야 해.
큰 화면으로 해야 재밌을 것 같은데?
맞아. 일 누르고 어, 그 노래 부른 순서를 맞추는 건가?
일 누르고. 아, 어, 나 얘 노래 못 들어봤는데?
재밌다. 가젤 봉고래. 아니면 그냥 틀리고 눌러. 좀 눌러보자. <laughs> 어.
아, 아, 아니 알려줘! <laughs> 누가 봐도 신의 계시 받은 것처럼. 응.
어, 이거, 이거.
뭐지 이게? 뭐 이렇게 한 거 아니야? 어, 어, 어. 어,
아, 눌러봐, 눌러봐.
아, 아 귀여워.
잘 나왔다. 안녕?
아니 개사기. 아, 세 마리 모은 거야? 피터.
어, 맞아, 맞아.
난 얘 뽑은 적이 없어 근데 진짜로.
그냥, 그냥 우리한테 찾아온 거야.
내, 나 이, 이 개를 했는데 왜 얘가 있지?
어, 이거 뭐야? 궁금해.
이거 설마 기억해야 되는 거 아니지? 이게 칠 세용이라고? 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너 봤어?
사자, 사자, 사자 말곤 기억이 안 나.
야, 근데 다 못할 것 같다면서 다 맞췄어.
우린 짱이야.
무슨 뭐야? Swipe and swing.
발음 좋은데? <laughs>
아니, 고마워. 그래. 그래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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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이제 다 한 것 같아요. 어, 어, 이 친구 옷도 바뀔 수 있네. 아, 그래, 스펜스.
스탠스.
음, 스펜스 귀여워. 다르지 않아?
아, 간격이.
얘가 더 많아.
그게 느껴져?
아니, 그러니까 킨더, 킨더 그 색, 그, 그, 그 알파벳이 더 많다고.
<laughs> 아, 아직도 이게 어디로 먹는 건지 모르겠어.
오.
<laughs> 네가 선도해. 네가 초점을 만들어.
어? 야, 얘 나 안 따라왔는데? <laughs> 너, 너 어떻게 먹어, 그러면?
뭐야?
아, 녹 <laughs> 충격.
응,
아, 난 이거 뿌려진 줄 알아.
아, 왜 이 모양이야?
야, 단단한 걸 뿌려진 줄 알았어.
짠 하자.
짠.
짠. 우리 너무 화면 밖에서 했어.
그래?
짠.
짠.
잘 먹겠습니다.
아, 진짜 달다. 야, 이거 너무 맛있어, 근데. 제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. 킨더조이 까기. 짠!
어, 좀 잘 그리고. 약간 엄마는 외계인 비주얼 뭔지 알지?
음.
오늘의 운세. 내가 알아서 편집하겠지?
이게 뭐야? 아, 그 개 멍멍이?
응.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될 거래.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맛있다.
안녕.
바이.